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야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플레이스테이션 구월 신작 소식을 들고 찾아왔는데요. 구월은 제가 딱 느끼기엔 대작들도 확실히 출시가 되지만 뭔가 잔잔하게 재밌어 보이는 게임들도 굉장히 많아서 원하시는 스타일에 따라 꽤 다양한 선택지가 있을 듯 합니다. 구월에는 신작들 꽤 많이 라이브로 여러분들에게 찾아올 듯 해서 벌써부터 뭔가 신나는 느낌인데요. 이 분위기 그대로 살려서 한번 달려가 봅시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이천이십이년 구월 첫 번째 신작 게임은 바로 조조의 기묘한 모험 올스타 배틀 R입니다. 대전 격투게임 장르에서 나름 이름을 떨치고 있는 시리즈로 조조의 기묘한 모험의 각 세대에 걸쳐 총 오십여 명의 캐릭터가 등장을 하게 되네요. 대전 모드, 아케이드 모드, 온라인 모드 등 다양한 모드들이 있지만 아쉽게도 스토리 모드는 삭제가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흥! 그래도 요번 작품에서 스피디함을 더욱더 끌어올려서 더욱 화려한 액션을 뽐낼 수 있고 시리즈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한 필살기 간이 command 등도 정착시켰다고 하네요. 조조의 기묘한 모험 올스타 배틀 R은 구월 일일에 플스파이브, 플스포, 스위치, 피씨, 엑식, 엑시스, 엑스박스 원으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 신작 게임은 레고 브롤스입니다. 아주 신나는 레고 캐릭터들이 총 출동하여 신나는 난투전을 펼치는 제목 그대로 레고 brawler 게임인데요. 자신만의 레고 미니 피규어 영웅을 만들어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스타일, 전략, 개성을 갖춘 최고의 싸움꾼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런 brawler 게임은 온라인 모드로 전세계 유저들과 함께 실력을 겨룰 수도 있고 뿐만 아니라 사 대 사 난투극 및 다양한 모드들도 갖추고 있네요. 레고 브롤러는 구월 이일에 플스파이브, 플스포, 스위치, 피씨, 엑식, 엑시스, 엑스박스 원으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 신작 게임은 바로 와우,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은근히 기대하시는 분들도 많은 빌어먹을 게임이죠. 바로 The Last of Us Part 원입니다. 일단 원작 Last of Us의 리메이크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플스파이브 버전으로 우선 출시가 되고 추후에 피씨판은 출시가 예정되어 있네요. 사실 제 인생 게임 중에 하나이기도 했던 작품이라서 나름 큰 기대가 되긴 하지만 full price를 받는 거에 비해 그래픽, 오디오 향상 말고는 크게 달라진 점이 없다는 이야기들도 있어서 걱정도 됩니다. 그래도 일단 라오어 리메이크는 제가 출시 당일에 바로 라이브로 끼릿해볼 테니까 구매 망설이시는 분들은 그때 한번 어떤 느낌인지 같이 느껴보자고요. The Last of Us Part 원은 구월 이일에 플스파이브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As you make progress in your adventure, your achievements will not go unnoticed.
다음 신작 게임은 템템입니다. 포켓몬과 비슷해 보이는 게임으로 멀티플레이 위주로 게임이 진행되게 되는데요.
The Airborne Archipelago is counting on you, hoping you will resolve this conflict once and for all.
여러분들은 이 게임 속에서 템템이라 불리는 몬스터를 수집해서 악당들 조져버리면 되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상 포켓몬 게임의 엠엠오알피지 버전이라고 보면 좋을 듯 하네요.
Grab your best friends and your favorite Temtem and undo the havoc that the Belsoto clan has inflicted across the land.
피씨 버전 early access로 즐겨보신 분들의 평을 보면 은근히 호불호가 갈리긴 하는데 이런 게임들은 확실히 서버에 유저가 얼마나 있느냐가 게임의 재미를 가릴 것 같습니다.
Unleash your full potential. It's time to save the Airborne Archipelago.
템템은 구월 칠일에 플스파이브, 스위치, 피씨, 엑식, 엑시스로 발매될 예정이네요.
Let's Temtem up!
다음 게임은 검과 마법과 학원 퀘스트입니다. 검과 마법과 학원의 세계에서 펼쳐지게 되는 에스알피지로 이 아름다운 판타지 세계관 속에서 여러분은 자신만의 개성 넘치는 학생들을 만들고 파티를 꾸려서 우리를 향해 돌진하는 몬스터들을 작살내버리시면 되네요. 저는 사실 이 시리즈는 잘은 모르지만 확실히 팬층이 있는 게임이라 기다리시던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검과 마법과 학원 퀘스트는 구월 팔일에 플스포, 스위치, 피씨로 발매될 예정이네요. 다음 신작 게임은 앨리스 기어 아이기스 씨에스 콘체르토 오브 시뮬라트릭스입니다. 메카닉 미소녀 쓰리디 대전 액션 게임으로 기존의 앨리스 기어 아이기스의 콘솔판이자 외전격 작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듯하네요. 온라인 모드가 지원이 되는데 일 대일 배틀 또는 삼 대삼 배틀 모드가 지원이 되며 또한 최대 여섯 명이서 펼치게 되는 배틀 로얄 모드까지도 즐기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총 스물두 명의 actress가 대전에 참여한다고 하니 기존의 앨리스 기어 아이기스 팬분들이라면 주의 깊게 봐보셔도 좋을 듯하네요. 앨리스 기어 아이기스 씨에스 콘체르토 오브 시뮬라트릭스는 구월 팔일에 플스파이브, 플스포, 스위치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은 스틸라이징입니다. 우리 망자 여러분들께서는 이 게임 은근히 기대하고 계시죠? 저 역시 어느 순간 망자가 되어버려서 요즘은 소울라이크류 신작 소식이 등장하면 가슴이 설레이는 듯합니다. 천칠백팔십구 년 파리를 배경으로 수수께끼의 마리오네트의 느낌이 나는 한 인형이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타이틀인데요. 그곳에서 여러분은 루이 십육 세의 무자비한 기계군대를 무찌르고 역사의 중심에서 혁명을 성공적으로 이끌어나가시게 됩니다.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데 이것 또한 꽤 고통받을 듯하네요. 스틸라이징은 구월 팔일에 플스파이브, 피씨, 엑식, 엑시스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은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삼입니다. 호호, 역시 이제 슬슬 스포츠 게임들의 새로운 시리즈가 출시될 때가 되었죠. 뭐 물론 욕은 거의 확실하게 먹게 되겠지만 역시나 농구 게임하면 엔비에이 투케이 시리즈만한 게 없기도 하고 또 딱히 대안이 될 만한 게임도 없어서 많은 농구 팬분들께는 매우 좋은 소식이 될 듯합니다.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삼은 구월 구일에 플스파이브, 플스포, 스위치, 피씨, 엑식, 엑시스, 엑스박스 원으로 발매될 예정이네요. 다음 신작 게임은 메탈 헬싱어입니다. 뭔가 제목에서부터 헤비메탈의 느낌이 아주 살포시 묻어있는 리듬형 에프피에스 게임인데요. 여러분은 이 세상 속에서 여덟 개의 지옥을 박살내며 수많은 악령과 악마들을 찢어갈겨버리시면 됩니다. 음악과 박자에 맞춰서 장전하고 팡 장전하고 팡 적들 찢어버리는 맛도 아주 살포시 재미날 듯하네요. 아주 신나는 헤비메탈 속에 우리들의 손가락 리듬을 맡기러 달려가! 메탈 헬싱어는 구월 십오일에 플스파이브, 피씨, 엑식, 엑시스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 신작 게임은 에스비케이 이십이입니다. 여기서 에스비케이가 뭔 뜻인지 궁금하시죠? 바로 이 에스비케이는 슈퍼바이크를 의미하네요. 호호, 제목 그대로 바이크 레이싱 게임으로 슈퍼바이크에 올라타서 우승을 향해 끝도 없이 달려가 버리시면 됩니다. 오늘 달려가야 될 게임들이 많네요. 에스비케이 이십이는 구월 십오일에 플스파이브, 플스포, 피씨, 엑식, 엑시스, 엑스박스 원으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은 드래곤 퀘스트 텐 눈뜨는 다섯 종족 오프라인입니다. 사실 이 게임은 오프라인 말고 드퀘 텐 온라인이라는 제목으로 엠엠오알피지 전용으로 출시가 되었던 게임인데요. 특히 중국과 일본에서만 서비스를 운영하다 보니 국내 유저분들에게는 굉장히 아쉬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오프라인 모드, 즉 싱글 플레이 모드로 출시되며 드퀘 텐의 스토리를 궁금해하셨던 국내 팬분들께 꽤 반가운 소식이 아닐까 싶었는데요. 아직 한국어 발매 여부가 미정인 듯한데 아마 한국어로는 출시가 안 될 확률이 더 높은 것 같습니다. 이런 게임은 한국어 지원 좀 해주면 좋을 듯한데 말이죠. 암튼 드래곤 퀘스트 텐 오프라인은 구월 십오일에 플스파이브, 플스포, 스위치, 피씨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은 아우터 와일드 차세대판입니다. 오, 우주 어드벤처 장르의 대표 게임 중 하나인 아우터 와일드가 플스파이브 등 차세대판으로 출시된다는 소식인데요. 특히나 기존 플스포 버전 이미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무료 업그레이드가 지원된다니 더욱더 꿀인 것 같죠? 아, 육십 프레임의 아주 쏠쏠한 부드러움 속에서 우주 여행을 let's get it 할 수 있으니 더욱더 훌륭할 듯합니다. 스페셜 카탈로그 버전도 업그레이드 해주면 좋겠네요. 아우터 와일드 차세대 버전은 구월 십오일에 플스파이브, 엑식, 엑시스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 신작 게임은 컨스트럭션 시뮬레이터입니다. 오, 그냥 건설 시뮬레이터 게임이라고 보시면 좋죠. 이번 작품에서는 총 칠십 개 이상의 장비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며 두 개의 넓게 펼쳐진 오픈 월드 속에서 여러분은 원하시는 대로 건설 현장을 진두지휘 해나가시면 됩니다. 특히나 친구와 함께 플레이도 할 수 있어서 고통을 반으로 분담할 수도 있겠네요. 호호. 이런 게임 한번 중독되면 진짜 시간 잡아먹는 괴물이죠. 컨스트럭션 시뮬레이터는 구월 이십일에 플스파이브, 플스포, 피씨, 엑식, 엑시스, 엑스박스 원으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은 솔스티스입니다. 이 게임 역시 소울라이크류의 향기가 물씬 풍겨주는 게임으로 구월에는 꽤 기대되는 소울류 게임들이 등장을 하네요. 암튼 이 게임 속에서 여러분은 등 뒤에 하나의 영혼을 달고 다니며 이 어둡고 위험한 곳을 탐험하며 이 자매가 성장해 나가도록 파이팅 넘치게 끼릿하시면 됩니다. 일단 이 게임에서 여러분은 두 명의 캐릭터를 컨트롤하게 되는데 일단 근접전을 펼치는 한 명, 그리고 영적인 능력을 활용하는 영혼 둘을 실시간으로 컨트롤하며 전장을 장악하시면 되네요. 컨트롤 꽤 빡셀 것 같은데 호호, 기대가 됩니다. 솔스티스는 구월 이십일에 플스파이브, 피씨, 엑식, 엑시스로 발매될 예정이네요. 자, 다음 게임은 이블 웨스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최고의 기대작 중 하나로 사실 구월에는 이블 웨스트 하나로 거의 정리가 되는 느낌이긴 한데요. 저 역시 매우 기대하고 있는 게임을 이십 날 출시되면 바로 멈춤없이 기릿해버려야겠습니다. 옛 서부를 배경으로 피해 굶주린 뱀파이어 녀석들을 화려하게 잡아족치는 액션 게임으로 트레일러만 봐도 손맛이 어떨지 너무나도 큰 기대가 되네요. 캐릭터 디자인 맘에 들고 내가 원하는 대로 다양한 무기들을 활용해 뱀파이어 조질 수 있다는 점이 꽤 설레입니다. 이블 웨스트는 구월 이십일에 플스파이브, 플스포, 피씨, 엑식, 엑시스, 엑스박스 원으로 발매될 예정이네요.
다음 게임은 디어필드 크로니클입니다. 전략 알피지를 좋아하는 저로서는 상당한 기대를 했던 작품인데요. 전장의 상황을 완벽하게 파악하고 분석하여 자신의 군대의 강점을 명확하게 살려 적의 약점을 공략하는 방식으로 게임을 진행하시게 됩니다. 다양한 기술, 직업, 그리고 장비를 활용하면서 꽤 깔끔한 그래픽으로 재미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을 줄 알았더니만 일단 한글화가 안 될 것 같네요. 그렇다면 조용히 넘겨야겠습니다. 흥! 디어필드 크로니클은 구월 이십이일에 플스파이브, 플스포, 스위치, 피씨, 엑색, 엑시스, 엑스박스 원으로 발매될 예정이네요. 다음 신작 게임은 연쇄 청소부들입니다. 제목부터 꽤나 흥미롭게 만들어버리는 신작 타이틀이네요. 이 게임은 제목 그대로 계속해서 청소를 해나가면 되는 게임인데 그 청소를 해야 하는 장소가 어디냐? 바로 범죄 현장입니다. 경찰들에게 발견되지 않으며 시체를 조용히 조용히 처리하고 해당 사건 현장을 깨끗이 청소하면 되는데 총 네 명의 다른 특징을 지닌 청소부들을 컨트롤해나가며 게임을 진행하시면 되네요. 이런 게임 꽤 재밌어 보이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다는 점은 참고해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연쇄 청소부들은 구월 이십이일에 플스파이브, 플스포, 스위치, 피씨, 엑색, 엑시스, 엑스박스 원으로 발매될 예정이네요. 다음 게임은 포션 퍼밋입니다. 이 게임은 포션을 제조해나가는 알피지 게임으로 여러분은 이 마을의 최고의 약사가 되어 게임을 진행하게 되네요. 문벌이라고 불리는 이 마을의 주민들에게는 다양한 치료가 필요한데 그러기 위해서 당신의 든든한 도구와 솥, 그리고 동물 친구들과 함께 주민들의 다양한 증상을 진료하고 재료를 모아서 포션을 만들어 치료를 let's get it 해주시면 됩니다. 오랜만에 이런 평화로워 보이는 알피지 타이틀 꽤 신선할 것 같네요. 포션 퍼밋은 구월 이십이일에 플스파이브, 플스포, 스위치, 피씨, 엑스박스 원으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은 드래곤 길들이기 아홉 왕국의 전설입니다.
And save the day with Feather Sonic Scream.
영화 드래곤 길들이기를 게임화시킨 느낌의 액션 알피지 게임인데요.
Fly across the hidden world to discover its wonders and challenges.
생각보다 뭔가 많이 모자라 보이는 듯한 느낌이 강하게 풍깁니다.
Fight all powerful dragon bosses.
음, 일단 게임 출시되기 전에 미리 판단하는 편은 아니지만 생각보다 그래픽, 움직임, 전투 액션 등이 다 아쉬운 것 같아서 큰 기대가 되지는 않는 느낌이네요.
Can you defeat Fall Ripper's blazing stream of fire? Screaming Death's underground stealth attacks?
흥, 그래도 막상 출시되고 나면 생각보다 재밌을 수도 있으니까 영화 재밌게 보신 분들은 추후 후기를 한번 기다려봅시다.
Catastrophic Quake's lava shots and crushing attacks? Death Song's deadly tuning calling dragons to battle?
드래곤 길들이기 아홉 왕국의 전설은 구월 이십삼일에 플스파이브, 플스포, 스위치, 피씨, 엑색, 엑시스, 엑스박스 원으로 발매될 예정이네요.
How about Typhoon Swirl's surging electrical energy? Journey across the realms and battle to save the hidden world.
Has only one
다음 게임은 Deliver Us Mars입니다. 뭔가 제목에 Deliver가 딱 적혀 있어서 데스 스트랜딩처럼 뭔가 배달하는 게임인가?
Bring the Arks and their revolutionary technology back home.
라고 생각했지만 사실 그런 느낌은 아니네요. 에스에프 어드벤처 장르의 게임으로 여러분은 아크 식민 우주선을 되찾기 위해 화성으로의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I need to know that when we get there,
그곳에서 다양한 탐험과 퍼즐을 해결해 나가며 우리의 우주선을 훔쳐간 아웃워드 조직의 비밀을 파헤치게 되네요.
you'll make the right decision.
그래픽도 깔끔해 보이고 우주 탐사라는 배경도 재밌어 보여서 나름 꽤 기대가 됩니다.
We can do this.
Deliver Us Mars는 구월 이십칠일에 플스파이브, 플스포, 피씨, 엑색, 엑시스, 엑스박스 원으로 발매될 예정이네요.
What do you expect to find on Mars?
다음 게임은 튜닉입니다. 작고 귀여운 여우가 모험을 떠나는 quarter view 방식의 액션 게임으로 폐허가 되어버린 땅에서 잊혀진 비밀을 헤쳐나가는 액션 알피지 타이틀이네요. 피씨 버전은 이미 출시가 되어서 이미 즐겨보신 분들의 평을 보면 게임 자체는 굉장히 재밌지만 생각보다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서 귀여운 그래픽과는 다르게 꽤 고통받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허허, 그래도 난이도 조절이 있어서 쉬움으로 낮추고 한다면 꽤 할만하다고 하니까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듯 하네요. 튜닉은 구월 이십칠일에 플스파이브, 플스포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은 발키리 엘리시움입니다. 발키리 프로파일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발키리 프로파일 죄를 짊어진 자 이후 처음으로 출시된 작품인데요. 근데 이번에는 원작 시리즈의 개발진이 거의 다 빠지고 거의 새로운 개발진으로 구성되어서 조금 낯선 느낌이 풍기는 듯합니다. 암튼 종말의 결정 라그나로크로 인해 파멸의 위기에 놓인 세상 속에 만물을 통치하는 주신은 여러분의 손아귀에 이 세계를 맡기게 되며 게임이 펼쳐지게 되는데요. 마법과 검술을 멋들어지게 뽐내는 스피디한 전투 시스템 그리고 안정적인 프레임이 나쁘지 않아 보이긴 하지만 정확한 판단은 출시 후 정확히 한번 느껴봐야겠습니다. 발키리 엘리시움은 구월 이십구일에 플스파이브, 플스포로 발매될 예정이네요. 다음 게임은 영웅전설 여의궤적 투입니다. 우선 구월에 출시되는 여의궤적 투는 한글판은 아니고 우선 일본에서 먼저 발매가 되며 한글판 발매는 시월이라는 점 알려드리려고 오늘 라인업에 살짝 쿡 넣어봤네요. 아무래도 한글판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아서 더욱 자세한 소식은 시월 신작 소개할 때 다시 한번 끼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웅전설 여의궤적 투는 구월 이십구일에 플스파이브, 플스포로 발매될 예정이네요. 다음 게임은 피파 이십삼입니다. 오, 드디어 피파 이십삼이 등장을 하는군요. 아마 피파와 이에이 스포츠 간의 라이센스 협상 결렬로 인해 이에이에서 출시하는 마지막 피파 시리즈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요즘 게임들은 대부분 디엘로 구매하는 편이지만 왠지 피파 이십삼은 패키지판으로 구매해서 소유하고 싶네요. 암튼 축구 게임계의 제일 대빵 게임으로 많은 피파 팬분들은 이십삼 나오면 바로 날려가 하시겠죠? 피파 이십삼은 구월 삼십일 플스파이브, 플스포, 피씨, 엑식, 엑시스, 엑스박스 원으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이년 구월 마지막 신작 게임은 바로 에어로 하트입니다. 고전 알피지 느낌이 물씬 풍기는 게임으로 에어로 하트라는 주인공이 세상을 박살내려고 하는 사악한 계획을 막아내기 위한 위험하고 고독한 여행을 그리고 있는데요. 뭔가 되게 고전의 느낌이 물씬 나는 게임이라서 어렸을 적 즐겼던 향수가 있으시다면 끼릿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아 근데 진짜 이런 그래픽 게임 엄청 많이 했었는데 막상 생각해보려고 하니 기억이가 안 나네요. 에어로 하트는 구월 삼십일에 플스파이브, 플스포, 스위치, 피씨, 엑식, 엑시스, 엑스박스 원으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이천이십이년 구월 신작 타이틀들을 한번 싹 둘러봤는데요. 구월 은근히 대작 게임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죠? 일단 라오부터 시작해서 피파, 엔비에이, 발키리, 스틸라이징의 가장 기대작인 이블웨스트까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기대가 되는 게임은 무엇인지 댓글 한 번씩 달아주러 달려가 주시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뿅. 뿅.